첫 번째, 풀오버. 나에게 맞는 덤벨을 준비해 주신 상태에서 평평한 벤치를 이용하겠습니다. 우선 등 상부를 벤치에 고정시키고 다리를 하체가 움직이지 않게 다리를 지면에 꽉 잡아주세요. 양손은 손바닥에 덤벨을 얹어 고정시키고 팔꿈치는 바깥쪽으로 외회전시켜 고정시켜주세요. 이 상태에서 손을 머리 위쪽으로 넘겨서 귀 있는 지점이 올 때까지 스트레칭 시켜주면 됩니다. 당길 때에는 직선적인 움직임이 아니라 큰 호를 그리듯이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때 위치는 가슴 아래 정도까지 당겨주세요. 자, 준비 열 개 시작. 이때 팔꿈치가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신경 써주세요. 그리고 몸이 내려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두 번째 벤치 딥. 우선 플랫 벤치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리에 앉은 상태에서 양손을 어깨 넓이만큼 잡아주세요. 다음 발을 앞으로 전진시켜서 무릎을 모아 고정해 주시고 엉덩이를 공중에 띄어서 준비해 주세요. 이 상태에서 시선은 아래로 향하게 한 후에 가슴을 내밀고 엉덩이가 수직으로 내려갈 수 있게 팔을 접어주세요. 이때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 신경 써주시고 엉덩이가 나가지 않게 수직으로 끝까지 내려주셔야 됩니다. 팔꿈치는 옆으로 벌어지거나 몸쪽으로 너무 붙지 않게 사선 사십오 도 정도의 각을 가지고 벌려주시면 됩니다. 손은 끝까지 펴주세요. 어깨가 부담되시면 너무 깊게 내려가지 마시고 절반만 내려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덤벨 프레스. 동일한 무게의 덤벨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 평평한 벤치에 앉은 상태에서 하체를 고정시키고 그대로 누워주세요. 양손을 쭉 펴서 준비하시고 가슴을 최대한 신전시켜서 내밀어 주세요. 팔꿈치를 그대로 옆으로 빼듯이 내리면서 양손이 가슴 옆에 올 수 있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팔꿈치가 수직으로 떨어져야 됩니다. 너무 아래로 처지거나 위로 들리지 않게 수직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폈을 때는 어깨가 들리지 않게 가슴을 최대한 신전시켜 주세요. 그대로 가슴 옆으로 내리고 어깨를 내밀지 않은 상태에서 가슴을 최대한 신전시켜 팔만 쭉 펴주시면 됩니다. 떨어뜨리는 위치는 가슴이 최대한 확장될 수 있는 위치까지 내려주세요. 오케이. 자, 준비. 시작. 네 번째, 덤벨 플라이. 평평한 벤치를 준비해 놓은 상태에서 양쪽 같은 무게의 덤벨을 준비해 주시고 하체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벤치에 누워서 양손을 평행하게 잡아주세요. 팔꿈치는 완전히 핀 상태가 아니라 살짝 굽혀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날개짓 하듯이 옆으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팔꿈치가 너무 내려가거나 너무 들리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팔꿈치는 지면과 수직으로 떨어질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수축 시에는 팔을 펴서 붙이지 마시고 그대로 팔을 살짝 굽힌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완시켰다 그대로 모아주시면 됩니다. 본 운동은 수축에 중심을 두는 게 아니라 이완, 늘려주는 거에 중심을 두시면 됩니다. 이완시켰다 모을 때는 큰 원을 끌어안듯이 모아주시면 되세요. 준비, 시작!
이때 가슴을 계속 최대한 신장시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깨 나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